따란. 자, 오늘은 were to 용법에 대해서 좀 배울 건데요. Were to, 자, 여기 R자가 잘 안 보이네요. 그렇죠? 네. Were to를 써서 가정법을 나타내는 용법에 대해서 배우실 거예요. 자, 그러면 실현 가능성이 전혀 없는 미래의 일에 이제 사용을 하게 되는데요. If절에서는 were to를 써서 나타내주고요. 자, 그럼 중요한 거는 if 접속사 형태에서는 if 접속사를 사용을 해주고 그 다음 subject, 그 다음에 비동사로 과거 형태가 들어가요. Were 그 다음에 to 부정사 형태를 갖게 된다 라는 것을 꼭 기억을 해주시고요. 네, 자, 그 다음에 해석은 뭐뭐 한다면 가정만 살려주시면 되고 그 다음 영국에서는 were to 대신에 should가 쓰이기도 하는데 또한 실현 가능성이 있는 미래의 일은, 자, 실현 가능성이 있는 미래의 일은 우리가 should를 사용한다. 두 가지의 차이점이 좀 있죠. 그렇죠? 네, 그 부분을 잘 체크를 해주시고요. Should 대신에 happen to, should happen to를 쓸 수가 있다라는 것도 체크를 해주시길 바래요. 네. 자, 그럼 예제를 보면은 If you were to have the choice of any superpowers, which one would you choose? 이렇게 돼요. 자, 그러면 만약에 당신은 were to have, 자, 이것은 가져요. 기회를 갖는 것인데 어떠한 초능력의 기회를 갖게 된다면, 아무 초능력이나 선택할 수 있다면, 자, 요렇게 되는데요. Which one would you choose? 그렇다면 당신은 어떠한 것을 선택하겠는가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자, 이해되실까요? 네. 자, 그 다음 넘어갈게요. 자, if you were to move to Hawaii, I would visit you 라고 되어 있어요. 자, 그러면 이 문장에서는 접속사 subject, 자, 비동사 were 과거형이 쓰였죠. 그 다음 to부정사 형태 들어갔어요. 보이시죠? 네. 자, 여기가 비동사 원형이 됩니다.
자, 그러면 만약에 내가 하와이로 거처를 옮긴다면 그러면 I would visit you. 나는 당신을 방문할 것이다. 나는 너를 만나러 갈게. 요렇게 의역이 가능하죠. 네, 이해되셨을까요? 자, 그 다음 If you should meet Tom, tell him to call me. 자, 만약에 이 문장 접속사 사용해주고 subject 그 다음에 should를 사용해줬어요. 자, 이번엔 should를 사용해서 나타내줬는데 should 플러스 동사 원형, 그죠? 동사 원형을 사용을 해가지고 탐을 만난다면 이라고 미래에 가능성, 일어날 가능성이 있는 것을 얘기를 해줘요. 그리고 tell him to call me. 자, 나에게 전화하라고 to부정사 형태로 쓰였고요. 그에게 tell, 말해줘, 전해줘가 됩니다. 자, 여기까지가 were to의 가정법에 관한 내용이었고요. 자, 이번에는 it's time을 써서 가정법 과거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시간을 가질게요. 자, it's time. 자, it's time이라는 게 무슨 뜻이죠? It's time은 뭐뭐 할 때다 라는 뜻인데요. 자, 그러면 it's time 다음에 가정법 과거가 오는 용법이에요. 그렇죠? 자, 그럼 마땅히 벌써 되어야 했거나 시급히 해야 할 일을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뭐뭐 해야 할 때다 라고 해서 요 해석을 잘 알아두시면 좋겠어요. 자, 형태를 보면은 it's time, subject, 동사의 과거형, or it's time to 부정사 이렇게 들어갑니다. 자, it's time 다음에 subject 들어가고 동사 과거형 여기까지. 자, 먼저 볼게요. 자, 네. 자, 요거는 아니요. It's time 요렇게 쓰거나 또 하나는 it's time 바로 to 부정사로 사용이 돼요. 자, 이때의 차이점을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때의 차이점은 지금 subject가 바로 들어갔잖아요. 앞에서 사용되는 그 형태에 따라서는 여기에서는 지금 that절이 사용이 생략이 된 거고요. 그 다음에 요 뒤에서는 to부정사 형태로 쓰여가지고 명사를 수식하는 그걸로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네. 그래서 두 가지 형태가 좀 다르다. 그래서 해석을 보시면 정말 뭐뭐 할 때이다. 뭐뭐 할 때이다. 이렇고요. 네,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 참고사항을 볼게요. 자, 비판이나 유감의 의미를 좀 더 강조해가지고 정말 뭐뭐 할 때이다라고 할 때에는 It's about high time 가정법 과거로 나타낸다라고 했을 때 It's about time 뭐뭐에 관한 시간 플러스 가정법 과거 정말 뭐뭐 할 때이다 요거 형태하고요. 자, 요 형태하고 그 다음에 여기 해석을 잘 알아두시면 좋겠고요. 자, 요 용법에서 It's time 다음에 to 부정사가 오는 경우가 흔한데 이때 가정법 과거처럼 유감을 나타내는 어감은 없고 이때는 뭐뭐 할 때이다 라고 해서 to 부정사가 오는 경우는 뭐뭐 할 때로 연결이 된다라는 거 그거 잘 기억해 주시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은 예제를 보면 It's time you went home. It's late. 자, 여기에서는 지금 바로 subject가 나왔기 때문에 that절이 숨겨져 있다라고. That 접속사가 숨겨져 있어요. That절이 숨겨져 있는 게 that 접속사가 숨겨져 있고요. 그 다음에 it's late 라고 했으면 당신은 집에 갈 시간입니다. 당신 집에 갈 때예요 라고 얘기하는데 늦었어요 라고 얘기를 해주는 거죠. 그 다음에 It's about time you did something instead of just talking. 자, 이제는 내가 말 대신에 행동을 해야 할 때다 라고 해서 instead of 요거는 뭐뭐 대신에 라는 전치사가 돼요. 자, 전치사 뒤에는 전명구라고 해서 명사가 오게 되죠. 자, just talking. 단지 이야기하는 것 대신에 어떻게 한대요? 말 대신에 did something. 자, 무언가를 해야 할 때라고 얘기를 해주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도 that 접속사가 숨겨져 있고요. that절이 요렇게 수식을 하는 식으로 해석을 해주시면 돼요. 자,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우리 또 다음 강의에서 보도록 할게요. 안녕!